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오늘 우리가 관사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벌써 삼 과까지 왔습니다. 네, 여러분 관사란 과연 무엇일까요? 관사는 먼저 여러분 명사 앞에 붙는 거예요. 자, 여기 칠판에 선생님이 세 가지의 명사를 적어놨어요. 세 가지 명사. 첫 번째는 apple, 두 번째는 chair, 세 번째는 desk, 이렇게 세 개를 적어놨는데요. 음, 그냥 명사만 써도 의미가 전달이 되죠. 자, apple 뭐죠? 아, 그렇죠. 사과, 맛있는 사과. 두 번째 chair, 의자죠. desk, 책상이죠. 다 이름이에요. 이름으로 붙일 수 있는 건 다 명사니까. 그런데 이 명사의 의미를 좀 더 잘, 아, 더욱더 의미를 더 잘 만들어주기 위해서 뭔가 붙을 수 있어요. 그게 바로 관사예요. 관사. 자, 관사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위에 나와 있는 것처럼 a나 an일 경우에는 부정관사, 부정관사. 밑에 보면 the일 경우는 정관사라고 합니다. 자, 그럼 관사가 이렇게 붙는 이유를 우리가 한번 알아볼게요. 자, 위에 보면 apple 있죠. apple. apple이 하나 있다라는 걸 좀 더 정확하게 나타내주고 싶어요. 그럴 때는 a나 an을 사용해요. 얘네들은 그런데요, 하나를 나타내는 뜻도 있지만 또 다른 뜻이 있어요. 뭔가 아직 정해지지 않은 어떤 대상을 나타낼 수 있어요. 조금 어려운 얘기긴 하지만 부정이란 말은요, 정해지지 부 아니다라는 뜻이거든요. 않았다라는 뜻이에요. 부정관사는 a나 an이 있고요. 이같이 명사 앞에 붙죠. 그런데 정관사는 뭘까요? 네, 정관사는 정해진 대상을 나타낼 때 쓰는 말인데 아주 쉽게 얘기해서 그 뜻이 그 뭐뭐라고 하는 그예요. 그. 예를 들어서 여기서 desk가 그냥 책상인데요. the가 붙으면 그 책상이 돼요. 정해졌죠? 그 대상이 정해진 것, 바로 정관사라고 합니다. 자, 관사 굉장히 낯설고 생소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잘 생각해보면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꼭 기억하셔야 될 거 두 가지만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관사는 뭐가 있다? a나 an 또는 the가 있다. 이렇게만 아셔도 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교재 보시면서 함께 공부하도록 할게요. 자, 관사의 의미. 자, 부정관사 a나 an. 밑줄 한번 그어볼까요? 자, 하나의 어떤, 어떤이니까 정해지지 않았죠? 그래서 부정관사 a나 an 밑줄 긋고요. 또 우리 부정관사 a나 an은 하나를 나타내니까 셀 수 있어야 되겠죠. 하나라도 꼭 셀 수 있어야 되잖아요. 밑줄 그으세요. 셀 수 있는 명사.
자, 그 다음에 볼게요. 어, 하나라 그랬으니까 복수, 즉 두 개 이상의 명사 앞에 쓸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복수 명사 앞에는 쓸 수 없다. 네 번째, 부정확한 대상 앞에, 밑, 밑줄 그으세요. 부정확한 대상. 그래서 정, 정확하지 않은 대상 앞에 쓴다. 이렇게 부정관사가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자, 그 오른쪽에 보시면은 정관사라고 나와 있습니다. 정관사 the 볼게요. 그, 동그라미 보세요. 그. 어, 이 뜻이 되게 중요하죠. 그라는 뜻이에요. 그 사과, 그 책상, 그 의자. 자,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 다 쓸 수 있다, 없다? 어, 쓸 수 있습니다. 왜냐면 여기에는 굳이 셀 수 있다, 셀 수 없다가 중요한 게 아니죠. 자, 그 그냥 이거는 하나 몇 개 세는 게 아니니까 복수명사 앞에도 당연히 쓸 수가 있겠죠. 물론 복수명사 앞에 관사가 없는 경우가 많지만 쓸 수는 있습니다. 복수명사 앞에. 그리고 마지막 굉장히 중요한 거, 정확한 대상 앞에 쓴다. The, 그라는 뜻이니까 정확한 대상이 되겠습니다. 우리 이 번 a나 an의 쓰임에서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요. 여러분 잠깐 여기 칠판을 잠깐 보시겠어요? 자, an을, a나 an을 보면은 여기 apple 앞에는 an이 붙었죠. an이 붙었습니다. an 또는 an 이렇게 읽는데요. 그리고 chair 앞에는 a가 붙었죠. 왜 그럴까요? 다 여러분 다시 책을 보세요. 대부분의 명사 앞에는 a가 붙지만, 자, 밑줄 보세요. 첫 소리가 모음 A, E, I, O, U로 소리 나는. 자, 선생님이 지금 A, A, E, I, O, U라고 말했는데요. 소리로 하자면은 뭐 에, 에, 이, 아, 어 이런 종류의 소리, 입을 벌리고 내는 소리예요. 모음은 이런 소리 앞에, 이런 소리가 나는 명사 앞에서는요 an을 붙인다는 건데 한번 볼게요. A가 붙는 거, 여러분 그 일 번에 나와 있는 표를 한번 보세요. A, A가 붙는 거, book, chair, 의자, desk, 책상, flower, 꽃, 음, 모음 아니죠. table, 음, a table, European, 그럼 European은 E인데, 아, 그런데 여기 Europe 할 때 우나 에, 이 이런 게 아니고요. U, U라고 소리 나는 경우에는 어가 붙어요. U, European. 자, 그 다음에 University 할 때 U로 시작돼도 여기서 소리가 U로 나니까 소리에 따라서 어가 붙는 겁니다. 자, 그 다음 an이 붙는 거 밑에 볼게요. Apple, an apple, egg, an egg, igloo. 자, igloo 알죠? 이글, 이글루라 그래서 그 얼음집 같은 거. Igloo, an igloo, orange, an orange.
Umbrella, 우산, an umbrella. 자, 그런데 H O U R은 무슨 뜻이냐면 시간이란 뜻인데요. 자, 발음이요. hour예요. 스펠링이 H지만 발음이 hour처럼 소리가 모음으로 소리가 R 소리가 나면 an hour가 됩니다. 그 다음에 나온 거는 여러분 더 헷갈리죠? 엠피쓰리 할 때 M인데 도대체 an이 왜 붙을까요? 자, 소리만 들어보세요. M, 에로 시작하죠. 그러니까 an 엠피쓰리 player로 되는 겁니다. 자, 주의! 밑에 주의! 거기 보세요. 우리 밑줄 그어볼게요. A book, 하나의 책이죠. 그런데 쉬운 책이라고 할 때 easy book인데 명사는 book이지만 앞에 is가 붙으면 뭐가 붙는다고요? an이 붙어요. 그래서 수식하는 말, 꾸며주는 말이 나올 때는 그 꾸며주는 말이 모음이면 an 이렇게 바꿔줘야 됩니다. 자, a나 an의 쓰임, 하나의 I have a computer. 나는 컴퓨터가 하나 있습니다. 할 때 a computer, 하나이란 뜻이죠. There is a box. 박스가 하나 있습니다. 소파 위에, on the sofa. 자, 그 다음에 a나 an의 쓰임 두 번째, 막연한 어떤이라고 돼 있어요. A man comes. 자, 어떤 남자가 들어옵니다. Into the room, 방에. 이 사람은 우리가 잘 모르는 사람이에요. 분명히 한 사람이겠지만 당연히 이 사람은 잘 모르는 어떤 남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 그 다음 볼게요. 이건 굉장히 재미있는 건데요. I eat, 나는 먹습니다. Three meals는 식사입니다. Meals, 식사, 식사. 근데 음, 하루에라고 할 때 a day라고만 써도 하루에가 돼요. 이걸 per라고 하는데 하루에 몇 번 그냥 a 뭐만 써도 하루에 몇 번 할 때 하루에 마다라는 뜻을 가지게 돼요. 어, 여러분 삼 번 보세요. 이렇게 부정관사 a나 an을 붙이지 않는 경우를 한번 볼게요. 자, 고유명사나 복수명사라고 되어 있는데 고유명사는요, 그냥 정해진 이름을 말하는 거예요. 서울 정해졌죠? 쓰면 안 돼요. 자, 복수명사는 당연히 쓰면 안 되겠죠. 그래서 cat에 s가 붙으니까 쓰면 안 돼요. 셀 수 없는 명사 두 번째 거 볼게요. milk. 자, 셀 수가 없는데 하나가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셀 수 없는 명사 앞에서는 쓸 수 없습니다. Paper, 어, paper 종이 셀 수 있잖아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그냥 paper 종이라는 물질로 생각하면 셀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a paper 안 되고요. 평화 셀 수가 없어요. 자, 그 다음 peace 셀 수가 없어요. 그래서 a peace 안 됩니다. 소유격 앞에 쓸 수 없다. Your ball, 너의 공 앞에 a your ball 안 된다, 안 됩니다. 자, 소유격 a my toy car 안 됩니다. 자, 소유격 앞에 안 돼요. 자, 그리고 삼 번 사십, 여러분 가지고 계신 교재 사십삼 쪽을 피고 삼 번을 보세요. 다 피셨나요?
The의 쓰임이에요. 자, 우린 지금까지 a를 중심으로 생각했는데 이제부터는 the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자, the는요. 어, 아까 뭐라 그랬죠? 그라 그랬죠? 정해진 대상이에요. 정해진 대상 한번 같이 볼게요. 가리키는 대상이 정확히 무엇인지 알 수 있는 경우, 밑줄 그으세요. 정확히 무엇인지 알 수 있는 경우. 그러니까 아, 바로 그거야. 그 뭐뭐 알 수 있죠. 그래서 사용할 될 수 있는 거예요. 고유명사를 제외한 모든 명사 앞에 다 붙을 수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자, 다 쓸 수 있습니다. the는요. 자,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첫 번째 거. 앞에 나온 명사가 반복됩니다. 예를 들어서 there is a baby. 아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아기는 귀엽습니다. 정해졌죠. 처음에는 어떤 아기는 아직 안 정해졌었는데 두 번째 the는 이제 그 아기 정해졌죠. 그러면 the baby, the를 써야 돼요. 앞에 나온 명사가 반복됐죠. 서로 알고 있어요. 예, 창문 좀 열어. 너도 알고 나도 아니까 정해졌죠. Open the window. 세 번째 볼게요. 세상에서 유일한 자연물 하나밖에 없으니까 걔는 딱 정해졌잖아요. 그래서 the earth, 지구, the moon, 달, the sea, 바다, the sky, 하늘과 같은 자연물 앞에 the를 사용합니다. 네 번째, 강이나 바다 이름이나 방향 위치. 자, 강도 바다도 자연물이에요, 사실은. 그런데 이런 경우도 the를 사용합니다. 또 방향, 뭐 남쪽이다, 동쪽이다. 자, the East Sea, 동해죠, 동해. The West, 서쪽. The left, 왼쪽. 방향을 나타낼 때 쓴다. 다섯 번째, 악기 이름 앞에 쓴다고 했습니다. 악기 이름, play the piano, play the violin, play the guitar. 악기 이름 앞에는 the를 사용합니다. 자, 네 번째, 이렇게 어, 위에 나와 있는 건 부정관사, 밑에 나와 있는 건 정관사. 두 개를 합쳐서 뭐라고요? 관사라고 얘기를 했어요. 어, 근데 아무것도 안 쓰는 경우도 있어요. 자, 볼게요. 관사를 쓰지 않아요. 호칭, waiter, bring me a cup of coffee. 자, 커피 한 잔 부탁할게요. 자, 호칭, 이렇게 waiter, 이렇게 호칭을 부를 때 안 씁니다. 운동 이름 앞에 우리 안 쓰죠. Play soccer죠. Play soccer. 운동 이름 앞에는 안 씁니다. 자, 테니스, baseball, basketball, 농구, 골프 이런 운동 이름 앞에. 자, 그 다음에 식사, 과목 앞에 안 써요. Breakfast, lunch, dinner 앞에 안 써요. 그 다음에 과목, math, 수학, English, 영어, history, 역사, science, 과학. 자, 그 다음에 이거 건물의 본래 목적으로 쓰인다고 했는데요. 예를 들어 볼게요. Go to school, 학교에 가는데요. 내가 공부하러 학교에 가면은 go to school 이라고 할 때 관사를 안 씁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go to the school 하면 공부하러 가는 게 아니라 그냥 그 학교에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쓸 수 있겠죠. 교회 다니죠. 교회 다닐 때 교회 예배 드리러 가면 go to church예요. Go to church 관사 안 붙습니다. 본래 예배 드리러 가는 건데 본래 목적이잖아요. 잠자리에 들다 go to bed. 잠자리에 드는 거니까 본래 목적이죠. 그럼 go to bed 관사를 쓰지 않아요. 자, 그 다음 교통수단이 나오는데 by bus 이런 경우에는 관사를 쓰지 않아요. By bus, by taxi, by plane, by car, by bike. 교통수단 앞에 by 플러스 교통수단으로 사용될 때는 관사를 쓰지 않는다. 여러분 내용이 굉장히 어, 많죠. 외울 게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요. 어, 여러분들 여기에서 한번 자연스럽게 생각하면서 머릿속에 그려보시고요. 그리고 완전히 다 외우셔서 문제를 푸셔도 좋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외우기 너무 힘들면 한번 내용, 아, 이런 내용이 있구나 정도 생각하고 이해하시고요. 그 다음에 문제를 풀면서 자연스럽게 한 번씩 보시면서 문제를 풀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내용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암기하는 것보다는 여러분 생각을 자꾸 많이 하고 이런 걸 확장한다 그러거든요. 생각을 많이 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해요. 잘 보시고 깊이 생각하시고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